김선희, TMook쌤 최종 합격 순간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죠. 일단은 그냥 최종 합격도 기억나지만 7월이었죠. 저는 7월이었어요. 근데 인턴 합격부터도 기뻐했어요. 저는 인턴 합격. 저는 참고로 인턴에 합격한 회사에 정규직도 이제 합격을 했거든요. 네, 중간에 텀이 있고 인턴하고 끝나고 다시 이제 정규직 취업을 할 때 같은 회사에 이제 취업을 하게 된 케이스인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인턴 합격 때부터 기억이 나요. 인턴 합격 때부터. 왜냐면은 어쨌든 인턴도 제 기준으로는 쉽지 않았고 그래서 너무 기억이 납니다. 제가 참고로 그럼 이 얘기 뭐 또 좀 해볼까요? 무언가를 달성한 순간에는 자식이 자신을 충분히 축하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저는 그 정규직 처음 이제 합격을 하고 나서요. 이제 처음으로 인턴 합격하고 나서 그 인턴에 합격했을 때 뭐 했냐면은 좀 다니다가 아 이거 나 자신을 좀 잘했다라고 도닥여 주자라고 해서 제가 돈을 벌면 꼭 먹어봐야지 하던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맥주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지금도 맥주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예전부터도 맥주를 좋아했어요. 운동하던 그 농구하던 그때부터도 맥주 정말 좋아해가지고 그랬는데 학생일 때는 여러분들 아시죠? 지금 학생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얼마나 그 돈에 쪼들려요. 뭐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뭐 돈이 없어서 쪼들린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쨌든 이게 직장으로 돈을 벌면서 쓸 수 있는 돈이랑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돈이 없는 게. 그래서 보통은 막 맥주 해봐야 예를 들면은 그 맥주 냉장고에다가 넣어놓고 이제 꺼내올 수 있는, 그때 당시에 제가 대학교 때가 그거 유행하던 때거든요. 그때를 예로 들면 냉장고 쭉 담겨 있으면 이제 가격대별로 담겨 있단 말이에요. 맥주야. 그러면은 보통 그 냉장고 중에 싼 거 모여있는 냉장고에 있는 맥주를 주로 먹어요. 학생 때는 어쩔 수 없어요. 그 한 병에 뭐 한 1,000 얼마에서 3,000원 정도 하는 거. 그쵸? 그렇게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제가 지금도 동네 친구인 친구랑 했던 얘기가, 야 우리 진짜 돈 벌면 저기 처음에 있는 것부터 저기 끝까지 있는 거 다 먹어보자, 막 이런 얘기 할 정도로 뭐 맥주도 좋아하는데 뭐 돈은 그렇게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인턴을 합격하고 인턴 월급을 받으면서 참 지금 생각하니까 추억이기도 하고 참 잘한 행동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곱씹어 볼 추억이 됐으니까 그 맥주를 병으로 파는 가게에 가가지고, 아 이제 민망하네. <laughs> 짠하시죠? 아 괜히 민망하네. 가서 제일 비싼 냉장고로 가가지고, 물론 뭐 요즘엔 양주도 파는 집이 있지만 그때 진짜 맥주만 팔았어요. 그러니까 제일 비싼 술을 살 수는 없었고 냉장고 중에 제일 비싼 맥주가 들어있는 냉장고를 가가지고 딱 열어가지고 그 맥주를 딱 집습니다. 제일 비싼 맥주. 네. 열고 잡은 맥주가 진저비어예요. 진저비어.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진저비어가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생강 맞습니다. 진저, 생강. 그 생강차 향이 살짝 나는데 그게 정말 약간 톡 쏘는 느낌이 나면서 맥주의 그 맛을 돋궈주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는 이제 책으로만 알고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진저비어라는 걸. 근데 이제 맥주 냉장고에 넣고 파는 곳에서 그 진저비어는 당시에도 11,000원? 12,000원? 이렇게 하던 거였어요. 11,000원, 12,000원. 병 하나에. 요즘은 뭐 더 비싼 맥주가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제 인턴 합격하고 첫 월급을 받아가지고 인턴 월급을 받아서, 여러분들은 지금 저를 보시면서 안 와닿을 수 있겠는데 전 진짜로 취업 못하는 인생일 줄 알았어요. 여러분 국문과 졸업하고 나와서, 그러니까 잘 사시는 분들도 물론 많아요. 그러니까 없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런 대기업을 다니면서 월급 받고 살 거라는 기대를 하기가 힘들었어요. 저한테는. 전 소설가 지망생이었고 특히. 근데 그러다가 어쨌든 인턴 증권사가 돼가지고 월급을 딱 받아서 정장을 딱 입고서 그 진저비어 10,000원짜리를 딱 잡고서 그 한 병을 딱 깔끔하게 마시고 이제 나왔죠. 딱 깔끔하게 마시고 혼자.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저는 그거를 예전부터 생각해왔던 건데 이제 그 월급을 받고 하면서 그랬고, 그리고 이제 인턴 생활을 4개월 정도 했죠. 인턴이랑 이제 계약직까지 어느 정도 하고 나서 다른 취업 그 계약이 종료되고 준비를 또 1년 정도 합니다. 뭐 쉽게 다른 데 되지 않았어요. 물론 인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예전보다 좀 쉬웠지만 그 최종의 문턱을 넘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정규직이 딱 됩니다. 다녔던 회사에. 그렇게 정규직이 됐을 때는 뭘 했냐면 참 <laughs> 아니 뭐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랑 비슷하다고 하면 할 수 있는데, 뭐 어쨌든 저한테는 축하의 의미를 주는 게 어떤 술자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데, 웃긴 게 저는 축하의 큰 술자리를 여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나 봐요. 정규직이 딱 되고 나서도 정규직 전환 계약서를 딱 썼어요. 그러니까 바로 정규직이 된 건 아니에요. 대기업에 입사하고 그 계약서를 씁니다. 새롭게. 그래서 그게 딱 지나서 정규직 계약서를 그 자리에서 딱 써요. 사인 딱 하고 근로계약서 딱 씁니다. 그걸 딱 쓰고 그대로 이제 그 바로 이마트를 딱 갑니다. 가서 제가 양주를 솔직히, 그러니까 인턴 월급으로도 양주 살 생각은 잘 안 들어요. 인턴 월급 이러면은 그냥 저거 최저 시급으로 계산해가지고 보통 140만 원, 130에서 140만 원 딱 끊깁니다. 아, 110만 원에서 130만 원 끊길 거예요. 보통 110만 원 정도? 에서 130? 그죠? 요즘 좀 올랐을 겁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정규직 딱 하고서 정규직 월급 나오기 전에 정규직 계약서 딱 쓴 날 이마트 가서 산 거는 이제 그동안 말로만 듣던, 물론 종종 이제 뭐 선배님들이나 증권사 선배님이 사주시긴 했었어도 내가 내 돈 주고 산, 진짜 내 돈 내산 양주로 블랙라벨을 딱 삽니다. 조니워커 블랙라벨을 딱 삽니다. 오크통 향이 뭔지도 몰라요. 그런 거 알아서가 아니라 딱 사서, 그때는 조금 달랐던 게 뭐냐면은 집으로 가져와서, 아, 이것도 괜히 센치해지네. 그 술 잘 안 좋아하세요, 부모님은. 저희 부모님은 술 안 드시거든요. 진짜 끽해야 맥주 반 잔 드시는 정도? 오늘 뭐 좀 한 잔씩만 하시죠. 해가지고 식탁에서, 성대하게 한 게 아니고 식탁에서 그냥 딱 한 잔씩 드리고 저 혼자 좀 먹었죠. <laughs> 그 블랙라벨 병은 아직 있어요. 제가 딱 정규직 계약서 쓰고 산 그거였거든요. 네, 저는 뭔가 크게 뭘 버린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처음 달성했을 때, 달성했을 때의 기억을 선명하게 남도록 제 자신한테 선물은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왜 좋냐면 사실 저도 지금 얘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막 감정이 어느 정도 올라와서 얘기할 수 있는 추억거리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가끔 곱씹어보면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잘한 거라도 뭔가 달성을 했으면 이런 식으로 한번 추억을 꼭 남겨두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블랙라벨 사서 맛은 없었습니다. 솔직히 전 맞진 않더라고요. <laughs> 네, 블랙라벨은 조니워커 블랙라벨이 맞진 않았어요, 제 입에. <laughs> 근데 마시면서 또 다짐을 한 게 내가 다음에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는 시기가 오면 딱 요거보다 왜 엄청 비싼 걸 산 게 아니고 이제 양주 중에선 그래도 저렴한 편에 속하는 걸 샀냐면, 자, 요 다음에 내가 뭔가를 달성하면 지금 마시는 요 블랙라벨보다 딱 한 단계 높은 거를 또 한번 이렇게 막 먹자, 식탁에서. 딱 먹자. 그 생각을 하면서 그날 자축을 했어요. 혼자. 부모님까지 딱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사실 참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그냥 저 골방 같은 사무실에서 요거 개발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의 알파 테스트도 하고 여러분들의 설문도 받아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참여해주신 분들한테 또 제가 드릴 게 있으면은 드릴 수 있도록 하고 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혹시 나중에 그래도 인건비 나올 정도, 자, 첫 번째 허들은 인건비 나올 정도의 어떤 허들을 넘기게 되면 그때 내가 그 정규직 처음 되면서 블랙라벨 마셨던 생각했던 것처럼 딱 사무실에서 혼자 딱 그거보다 한 단계 높은 거 사가지고 아마 이제 그때보다는 이제 양주 경험이 좀 늘어가지고 블랙라벨보다 한 단계 높다 블루라벨 사고 이러진 않고, 모르시는 분들에서 설명드리자면은 그 블랙라벨, 블루라벨, 레드라벨 이게 뭐냐면은 그 조니워커라는 양주 시리즈의 그 등급이에요. 7년산, 10년산, 12년산 이거가 라벨이 다르거든요. 양주마다 다른데 그거 중에 제일 싼 거를 이제 먹었던 거예요, 그때 당시에. 근데 어쨌든 그거보다 높은 걸로 이제 글렌피딕을 좀 이제 한번 먹어보자라고 혼자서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그 허들을 딱 넘는 순간. 이게 무슨 대박을 쳐야 이런 게 아니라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김선아님께서 이제 최종 합격 순간 기억하시나요? 라는 질문에서 이제 옛날 추억 여행까지 갔는데 어쨌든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 뭔가를 달성했을 때는 자기 자신한테 선물을 주세요. 정말 좋은 추억이 됩니다.